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그들의 파수꾼들의 소리보다 그들의 소리로부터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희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 구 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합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너희 앞에 차려두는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같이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또한 온라인상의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삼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칭찬받으리라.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낙타에 짐을 싣고 사막을 횡단하는 상인이 사막의 오아시스에서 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사막의 낮은 덥지만 사막의 밤은 몹시 춥습니다. 텐트를 치고 막 잠을 자려는데 낙타가 고개를 텐트 안으로 쑥 내밀며 말했습니다. 주인님, 저는 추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제 얼굴만이라도 텐트 안에 넣고 자면 안 될까요? 상인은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 낙타가 다시 사정을 했습니다. 주인님, 얼굴은 따뜻하고 좋은데 등짝이 시려워서 제 등짝까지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상인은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한참 후 낙타가 말했습니다. 주인님, 지금 제 몸에 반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는 대답도 듣지 않고 낙타의 온몸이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참 후에 낙타가 주인에게 명령했습니다. 주인님, 텐트 안에 온몸이 다 들어와 있으니 참 좋네요. 그런데 너무 좁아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주인님께서 주인을 위하여 수고하는 저를 위하여 밖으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지요. 그러나 성령이 다스리는 권세가 우리 생활 전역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거죠.
성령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 생활의 전역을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내 속에 있는 욕심, 정욕, 허영심, 고집, 향락 등이 성령의 지도를 거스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강제로 무슨 일을 하지는 않으시지요. 그래서 근심하십니다. 우리 하는 모양새가 아까의 낙타와 같이 주인님, 이제 나가주시지요 하는 모양새를 갖고 있는 것이죠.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소멸이라는 말은 불을 끈다는 말이죠. 성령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 마음속에 오셔서 불을 붙여주십니다. 어떤 문제를 당할 때 이것이 옳다, 그것이 그르다 하고 분명히 갈 길을 보여주십니다. 이렇게 해라, 이것은 하지 말라, 저기는 가라, 여기는 가지 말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등불과 같이 성령의 불이 우리 마음속에 비추어 줍니다. 그러나 내 정욕, 내 욕심으로 혹은 내 이익을 위해서 성령의 불을 소멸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하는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과 생활 일체를 언제나 온전하게 주관하게 하시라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일꾼된 우리 모두 성령을 소멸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소멸되지 않으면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 절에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라고 하셨습니다. 예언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언의 예는 미리 내다본, 내다본다는 뜻의 예가 아니라 은행 예금할 때 예입니다. 맡았다는 뜻이죠. 무엇을 맡았냐면 말씀을 맡았다 해서 예언입니다. 예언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를 멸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언의 대표적인 것이 설교이지요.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들이 예언을 통해 성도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였고 오늘날에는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선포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특별한 계시를 통해 말씀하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꿈을 통해서 말씀하기도 하시고 그렇지만 설교를 통해서 가장 많이 말씀하십니다. 성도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 말씀을 잘 듣고 잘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예언을 멸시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릴 때에 행함으로 연결되어 우리 안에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요, 설교를 듣고 깨닫기도 하시고 은혜도 받기도 하시겠지만 목사는 어디서 은혜를 받을까요? 목사는 어디서 은혜 받을까요? 다른 목사님 설교 듣고 은혜 받을까요? 목사는 성도를 통해 은혜를 받지 않으면 은혜 받을 곳이 없더라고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맡은 자리를 지키고 묵묵히 그 일을 수행해 나가시는 것을 볼 때 그때 은혜를 받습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으면 설교를 준비할 힘이 생깁니다. 우리 안에 항상 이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예언을 멸시하지 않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합니다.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이죠. 지도자가 실패하는 이유도 간단합니다. 판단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판단이 서면 그 좋은 것을 굳게 잡아야 합니다. 순간적인 이익을 따르지 말고 좋은 것을 굳게 잡아야 합니다. 하루는 어떤 청년이 소문난 부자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부자가 될 수 있는지 물었어요. 부자는 청년을 데리고 저 산 높은 곳까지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는 낭떠러지에 서, 낭떠러지에 서 있는 나무를 가리키며 거기에 올라가라고 했죠. 청년이 올라가자 이번에는 거기에 있는 가지에 매달리라고 했습니다. 청년은 부자가 되고 싶어서 그 가지에 매달렸죠. 이번에는 부자가 청년에게 그 손을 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청년은 말했어요. 아니, 영감님, 제가 이 손을 놓으면은 저는 떨어져 죽습니다.
그럴 때 부자는 청년을 나무에서 내려오게 하고는 말하는 거예요. 앞으로는 자네 손에 돈이 들어오거든 이걸 놓으면 나는 죽는다고 생각하게. 복음은 이런 것입니다. 복음을 꼭 붙드는 사람만이 진정한 주님의 일꾼입니다. 마치 청년이 낭떠러지 절벽의 가지를 꼭 붙드는 것처럼 성령님을 꼭 붙들어야 합니다. 성령님을 놓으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꼭 붙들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악한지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선을 꽉 움켜쥐지 않을 뿐이죠. 나의 영생을 위해서는 선을 잡고 싶지만 세상의 즐거움을 위해서는 악을 잡고 싶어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하셨습니다. 버리라는 말은 멀리 하라는 거죠. 악한 것은 곁에 두지도 말고 아예 모양이라도 멀리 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성령의 인도에 따르는 길, 좋은 것을 취하는 길입니다. 성령 충만한 주님의 일꾼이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첫째, 평화를 선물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합니다. 이 말씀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가 되었어요. 지금 가장 필요한 건 평화와 자유와 구원이죠. 그렇게 꼭 필요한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평화를 주신다는 겁니다. 일꾼된 우리에게 이 평화를 선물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위로를 선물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구 절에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 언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올지 기약이 없었습니다. 그때 이사야가 슬퍼하는 백성들에게 주님이 평화를 선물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포로된 백성에게 이제 해방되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하니 그 소식을 들은 백성은 참으로 기쁘고 위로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위로와 격려를 받아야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위로와 격려 한마디가 죽어가던 사람을 살려냅니다. 아이도 어른도 마찬가지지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할 때 참 어려움을 많이 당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 세상 모든 교회가 갖고 있는 불협화음을 다 갖고 있는 교회였죠. 그 속에서 바울은 밖으로는 다움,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을 당했다고 고백합니다. 얼마나 힘들었든지 피난 가듯이 고린도에서 마게도냐로 가게 되었어요. 고린도 교회에서 떠나게 되었으니 얼마나 의기소침해졌겠습니까? 그런데 감사하게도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에게 디도라는 사람을 보내서 위로를 합니다. 바울은 디도를 만나고 상당한 용기와 격려를 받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디도가 내게 와서 위로를 받았노라 하고 고백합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도다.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을 선포합니다. 비밀스럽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이 알도록 땅 끝까지 구원을 보게 한다고 하십니다. 우리 안에 알게 모르게 매어 있는 것, 속박하는 것, 그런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자유하게 하시며 구원하신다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주님의 일꾼된 우리에게 이러한 위로와 평화와 구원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 주님은 일꾼을 세우십니다. 칠십 명의 일꾼을 세우십니다. 따로따로 혼자 보내지 않고 둘씩 짝지어 보내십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면 물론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최소 둘은 되어야 지치지 않고 계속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힘들면 옆에서 격려해주고 손잡아주면서 오랫동안 계속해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오후 우리 열린교회는 아홉 명의 일꾼을 세웁니다. 원로 장로로 추대되는 분들도 일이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롭게 일을 시작하는 일꾼입니다. 장로 권사로 임직되는 분들은 말할 것도 없지요. 명예권사로 추대되는 분도 역시 주님 앞에 일꾼으로 세워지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다시 한번 주님의 일꾼됨을 다짐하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주님은 일꾼을 보내시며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하십니다. 전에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말씀이 너무나 잘 이해가 됩니다. 주님의 일꾼이 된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은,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한다는 것은 핍박을 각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은 예전과 같이 집에서 예수 믿는다고 쫓겨나는 것도 아니고 길에서 돌을 맞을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예수를 붙드는 것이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는 핍박이 없기 때문에 나 스스로가 선한 것과 악한 것을 분별해서 선택해야 하니 오히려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속해서 일을 해야 하지요. 주님은 일꾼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거기 있는 병자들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아멘. 우리가 일꾼되어 보내지는 곳에서 병든 이들이 낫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선포할 때에 평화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의 일꾼으로 서 있는 곳마다 위로와 구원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세워지는 아홉 분의 일꾼과 그 외 우리 열린교회의 모든 일꾼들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시사 우리가 있는 그 모든 것이 평화와 위로와 구원이 임하는 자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아멘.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와 위로의 영으로 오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에 임하여 모든 것을 하나 되게 하옵소서. 나를 넘어서고 미움을 넘어서게 하옵소서. 성령님 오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들릴 때에 순종하게 하시고 주께서 부르시는 곳에 부르시는 모습으로 주의 일꾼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피곤한 자 능력을 주시고 약한 자 힘을 더하옵소서. 마음과 뜻이 서로 통하고 더욱 굳건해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